우레탄 창이 탁월한 기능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마추픽추 에어텐트 전면 우레탄 창 커튼 에어오션 에어레이크는 외풍 차단과 방수, 방풍 기능이 뛰어나 어떤 날씨에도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투명창 벽면으로 시야 확보가 용이해 자연과 하나 되는 느낌을 선사하며 폴리우레탄 재질로 내구성과 유연성을 동시에 갖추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견고함을 유지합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바람과 비를 완벽히 막아주어 캠핑 시 불편함이 줄었다고 극찬하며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야외 활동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